너무 귀여워! 눈 좀 이상하지 않아?
안 귀여운데?
이상한 게 아니라 거꾸로 뒤집힌 거예요.
와우! 저게 어케 귀여워 보이지. 아이들 눈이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. 초반에 해봤는데 시작부터 추격전이야 일단. 저게 귀여워 보이는 거는 아, 눈이 이상해졌네 애들이. 안타깝다. 깨올. 허기원씨. 아, 소리를 진짜, 어, 야, 저 방금 와라! 덤벼라. 도망쳐. 기원이 형. 오! 또 한 번 더 컨테이너 추격신을 만들어주시다니. 아리가또네. 오른쪽. 수구리. 아! 아, 착지. Superhero landing. 아니, 주인공 뼈가 부러져야지 <laughs> 정상인 건데. 이게 주인공 버프인 건가?
아유, 거기네. 에이아이지 영상에서. 아, 여기지? 어. 맵을 참 잘 만들어놨어. 얘 어디서 나왔더라? 어. 맞짱 뜨자. 저기 있다. Teabagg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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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, 오! Teabagging, teabagging, teabagging. 그 전에 만들었어야지. 아, 왜 안 돌려져? 그분이 타! 봐라. 아야, 근데 한 손이 없다. 샹크스 대 샹크스. 저, 저, 제가 나쁜 놈이, 제가. 아주 나빴어. 아주 못됐어, 얘가. 그리고 이제, 아, 여기지. 레전드 검은 주방. 아! 오! 아, 이렇게 그래픽을 뺏기고 마는데, Poppy Playtime 챕터 오. 난 치지직이라고 해. 너 같은 아이들이 한밤중에 무서운 것들과 부딪히지 않게. 야, 비상탈출구! 아니, 여기부터 모르는데. 컷! 뭐야 이거? 우와! 아, 이제 다시 돌아가야 돼. 문 빨간색이지 않았냐? 우와! 저 열로 가라는데? When I said I would be back. 열쇠 획득. 엘리베이터! 비상탈출구가 열렸어요. 아, 비상탈출구가 아니라 여관실이었구나. 아. 아이, 깜짝이야. 오야, 힘, 힘 개쎄, 힘 개쎄.
저리 가! 야, 저리 가라고!
생긴 거에 비해 목소리가.
괜찮아? 너 혹시 <laughs> 애들이 얘기하던 게 너구나? 마미를 그라인더로 날려버리고 캣냅을 잠재운 친구. <laughs> 이 아래에선 널 플레이타임의 도살자라고 불러.
그 캣냅은 누가 막 탓이긴 했어.
여기까지 내려와서 뭘 하고 있어?
너무 빨라요, 선생님.
안 돼. 안 돼. 안 돼. 여기 내려올 리가 없는데. 숨을 곳을 찾아.
누가 봐도 너무 허접하게 숨었는데? 어, Where is the puppy? 어머, 손 되게 예쁘게 생겼다.
같이 놀래? 예쁜 애가 좋아.
아, 빠꾸 없이. 역시 직진남. 아, 중성인가? 오!
그래, 별 볼 일 없다는 건 알지만 멋진 벽화나 줄 조명, 말씀 같은 게 뭐가 필요하겠어.
야, 오른쪽에 포세이큰! 오른쪽에 포세이큰!
그리고 내겐 계획이 있어. 나도 영원히 여기 있지는 않을 거야.
포세이큰!
솔직히 난 자기 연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장난감이 아니야. 내가 보기에 모든 일은 제자리를 잡기 전까지는 비극처럼 보여. 이게 우연인 것 같아? 네가 이렇게 여기 내려온 게? 우리 둘 다 프로토타입을 죽이고 싶어 하잖아. 이 길이 그쪽으로 가는 거잖아.
누가 편지 날리긴 했어.
난 영웅 같은 게 아니지만 널 도울 순 있어. 하지만 넌 우선 준비부터 하자. 여기선 값싼 야간등으론 버틸 수 없을 거야. 그래, 마음대로 삐약거려봐. 아우키멀즈를 쫓아낸 건 나야.
대체 네가 뭔데?
여기야, 가열로. 수많은 장비가 여기로 떨어졌어. 그 일이 있은 후에 분명히 옛날 그래픽도 본 것 같아. 내가 가는 법을 알려줄게. 숨 좀 돌리거든 얘기해. 저쪽을 통과해.
가는 법 알려.
파이프를 통해 갈 수 있을 거야. 필요한 걸 찾거든 연구개발실로 와. 나도 준비하고 있을게.
나오지 마세요. 안 좋은 기억 나요.
볼락 말락 알락.
어머? 난 저걸 먹고야 마- 먹어야 돼요. 깜살룽다.
깨, 지, 에, 미, 카사. 내 배거리, 개떼거리, 개털이. 얘들아, 몰라, 개피들아, 먹겠어. <laughs> 위쪽. 또 퍼즐이냐? 아, 또, 저, 아, 이, 오, 아, 저, 어, 어, 어? 아하, 오. 오, 야, 새로운 거다. 빵이야, 빵이야, 빵이야. What's up? 다 꼼짝 마라. 다 꼼짝 마. 오야, 얘, 뭐, 뭐야. 와, 야, 캐릭터 잘 만들었다. 어, 맛깔나게 생겼는데. 말을 못하네, 아쉽다. 아, 이- 아, 아, 이상하다. 아, 장미인 줄 알았는데? 장미가 아니었네? 아, 마- 마약이었구나. 터져라! 어, 잠깐만. 안녕, 트레일러에서 봤지 않았니? 어! 가자! 불빛 안 켜고 가면은 일단 얼굴 한 대 긁히고 시작. 아니, 너는! 와, 진짜. 개 오랜만이다. 이거 또 찾아오라고. 미친 새끼들.
이런. 씨. 아, 여기 있네. 열었고. 예?
이야, 그 그래픽 잘 어울리는데 이쪽은 첨 첨프킨스야. 우리 내부 정보원이지.
야, 아까 캐릭터 잘 만들었다 했던 거 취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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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소.
우린 어, 서로의 뒤를 봐주고 있어. 참, 사람들이 다들 얘기하는 게 바로 이 친구야. 파피의 천사. <laughs> 플레이타임의 도살자 말이야.
파피스 엔젤.
<laughs> 어, 이리 와. 방금 우리 계획을 얘기해주던.
다 보는 애들은 다 죽이려 그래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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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솔직히 프로토타입을 제거하려는 게 우리가 처음은 아니야. 시도해본 사람은 많았지만 다들 실패했어.
당연히 말하겠지.
너도 봤잖아. 그 녀석에겐 그 분홍색 물질이 가득 차 있어서 반으로 잘라놔도 바로 다시 붙을 거야.
분홍색 물질이 뭔데?
하지만 누구에게나 약점은 있지. 플레이타임에서는 온갖 연구를 다 해봤어. 바늘로 찌르기도 하고 어, 어, 스프레드시트도 만들고 그런 과학적 정보가 여기 있어. 왜 그래? 벌써 몇 년째 그 녀석을 처리하자는 얘기를 해왔는데 지금이 기회야.
아니, 안 그랬으면 이 사단이 안 났지.
봤지? 내가 뭘 했어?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니까.
주인공 회사 아직 잘 다니고 있었겠지. 연구를 안 했으면. 이 미친, 이 개. 어, 드디어 깼다. 어, 하여튼간 마음에 안 들어. 마음에 안 드는 것만 골라서 만들어. 얘 성우, 얘 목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, 이 사람? 어디 만화 유명한 성우인데, 이 사람?
I'm yours, take me, take me, I'm yours. My baby, baby, my baby. 어, 어, 이거잖아. 삼칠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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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칠, 삼칠팔 어디다 쓰는데? 어디다 쓰는데? 어디다 쓰는데? 어, 뭐였지?
있잖아.
오십.
나는 개멍청이야.
자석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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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석 패널. 오! 칠. 오야, 차가 나 어디가?
저 바닥으로.
잠깐만, 아니, 게임이, 빨 진짜 개새끼네. <coughs> 아! 뭐 게임을 이따구로 만들어놨냐. 아니,
여긴 냄새가 지독해 처음. 하다못해 사탕 껍질 같은 거라도 주워봐. 야, 친구, 우리끼리만 하는 얘긴데 집 정리 좀 하고 살아야겠다.
아니, 내 집이 여기가 아니라니까?
어떻게 털가죽을 그렇게 깨끗하게 관리하는 거야? 아, 친구한테 알려주려고.
아, 나한테 얘기한 게 아니구나.
아이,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.
슈퍼 히어로 랜딩.
아, 길을 잃었어?
길을 잃었다.
어, 뭔가 찾아냈구나.
따따라따라따.
이거야, 이건 참, 이게 뭐지? 부정공식? 어려운 것 같은데. 에, 프로토타입이 아무도 찾지 못하게 하려 한 것 같아.
너 여기 직원 아니었냐?
아이티의 백업에 보관되어 있어. 소생에서 트램을 타면 갈 수 있을 거야. 네가 들여보내줄 수 있지? 안 된다고? 뭐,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이번이 기회라고! 어떻게든 해봐야지! 아니면 그냥 프로토타입의 심부름꾼으로 사는 게 만족스러운 거야? 아, 아, 아니, 미안해. 이번에 좀 도와주면 다 끝난 걸로 할게. 진짜야. 아, 젤 연구실은 지금 엉망진창이야. 구덩이에서 올라갈 수 있겠지만 어디 보자. 음, 위험하지만 사탕거리로 가볼까? 젠장! 야! 이쪽으로 와!
어머?
너라면 여기
숨어 있을 줄 알았다.
내 사냥꾼들이
일일칠공을
추적할 거다.
하지만 난
보안 시스템
시스템을 수리해.
우리 눈이
모든 곳을
감시하게.
다음엔
파피를 그녀가
찾아. 후회할 짓을.
하기 전에 지금 내게
가장 중요한 실패의 대가가 뭔지 알고 있겠지.
그건 그거야.
야, 숨 막혀! 아, 씨, 아! 안 돼! 가지 마! 어. 아이고.